좋은 아침입니다. 저희는 지금 아침 식사를 하러 가려고 해요. 어, 원래 아침 식사 어제도 포함이었는데 어제 <laughs> 늦잠 자서 못 갔거든요. 오늘은 꼭 가려고 알람까지 맞춰놨어요. <laughs> 뷔페식은 아니고요. 주문하는 식이라고 하는데요. 뭐 크게 기대는 안 하고 뭐 계란빵 정도 있겠다, 주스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호텔은 여기 호텔 프레지덴트 여기 앞에 있는데 <laughs> 호텔 유니버살 여기에서 어, 체크인도 하고 여기에서 밥을 먹어요.
엄마, 우리 다 여기 있잖아.
그럼 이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자, 여기 육 층으로 올라가면 아침 식사하는 곳이 나온대요. 엘리베이터 타볼게요.
특이하다. 그래, 그런 엘리베이터 방 진짜다.
음, 음, 어디까지 왔는지도 몰라, 그치?
우리도 작은데, 그치?
그래? <laughs>
홍아 덥다.
하지마, 마.
홍아.
하남 그라나다의 온도차입니다. <laughs> 음, 이렇게 되어 있네요. <clears throat> 이렇게 메뉴가 있네요. 어떻게 주문하는지 모르겠어요. 뭐 어쨌든 아이들은 초콜릿 크로아상 먹는다고 하고요. 여기 fresh 오렌지 주스가 있다고 해서 그걸로 주문을 했고, 저는 햄앤치즈 크로아상 샌드위치로 주문을 했습니다. Café con leche 처음 먹어봐요. Café con leche랑 fresh 주스 나왔는데 음, fresh 주스 갈아서 약간 물 탄 느낌? 음. 그건 크로아상 햄앤치즈고요. 이건 아이들 거 크로아상 초콜릿. 뉴텔라 완전 잔뜩 들어있어요. <laughs> 이렇게 미쳤다. 야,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먹어도 되겠다. 아, 이렇게 햄하고 잼 <laughs> 먹어보겠습니다. Oh my god. 저희는 캠핑장으로 오늘 네르하 캠핑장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까르푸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
이제 카트 저한테 주시죠.
어, 네, 어, 내비에 검색을 할 때 까르푸 마켓이나 까르푸 익스프레스 말고 그냥 까르푸라고만 되어 있는 주차장 있는 대형마트 찾으셔서 오시면 돼요. 아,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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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이거 한번 타봐.
지금 빨리 장 보고 가야 돼. 아하. 이것도 일 유로인가? 물티슈 일 유로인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사고 세탁세제도 사야 되고 물, 물 먼저 사자. 물이 제일 중요해. 얘들아 이리 와.
맞아.
물 사러 가보겠습니다. 제 기억으로는 이 작은 오이가 더 맛있었거든요. 여기 뒤에 있는 작은 오이도 사보려고요. 그래서 여기는 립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립 같은 거. 아, 닭가슴살 겁나 크다. <clears throat> 소고기. 야, 어떤 걸 사야 되나 봅시다. 어, 삼겹살 아름답죠? 이게 이 점 구구 유로, 이거 사 점 칠사 유로.
난 샌드위치 봤어. 엄마 여기 와봐.
어.
샌드위치.
목살도 보이고요.
엄마 여기 샌드위치.
샌드위치 <laughs> 아니야, 뭐야.
뭐야 그럼?
그거 그냥 햄 같대, 햄.
햄?
훈제, 훈제 고기.
근데
음. 와, 고기 최고다. 고기를 많이 사 먹어야겠다. 닭고기가 너무 닭다리가 커가지고 백숙 못 해 먹어. 싸긴 싼데. 어, 토마토 소스가 너무 많아서 어떤 걸 <laughs> 골라야 될지 모르겠어요. 대체적으로 오늘은 좀 저렴한 걸로 한번 골라볼게요. 제일 저렴한 것. 완전 맛없게 생겼어.
엄마 여기 물! 엄마 물!
어, 여기 있어, 보거나. <clears throat> 저렴한 거 사자. 자, 물은
이거 살 거야?
영, 이거 잘 사야 돼. 이거 어떤 거는 저기래.
어떤 건 뭔?
탄산수래.
엄마 이거 물요. 엄마 이건 뭔가 탄산이 위로 안 간 거 보니까 이건 탄산수가 아닌 것 같은데?
알았어.
어? 엄마 엄마 이거 이거 맞겠지?
미네랄 워터 맞겠지? 어, 가스라고 써있네. 이게 탄산수래. 그죠? 가스라고 써있는 <laughs> 탄산수. <clears throat> 가스 없는 거 그냥. 미네랄.
어, 뭐야?
미네랄 여기 있다. 아쿠아 미네랄. 어, 물은 굉장히 저렴하고요.
저 뭐야 못 보게 해야 될 것 같아.
됐어. 닭고기는 요거 큰 게 삼 점 오육 유로.
뭐야? 어, 왜?
고기가 오 점 일팔 유로, 소고기 삼겹살이 사 점 삼오 유로. 저 밑에 호수 있다, 얘들아.
호수다.
한 시간 정도 걸려서 그라나다에서 네르하에 도착했습니다. Uh, I made a reservation under with two kids. Do you need a passport? 장소를 고를 수가 있대요.
엄마, 엄마, 있어.
뭐야? 아, 쉬, 알았어. 이리 와봐. 이거 모건아, 이거부터 고르러 가야 돼.
와, 앵무사 집이다.
이리 와.
아, 나 신발 사온다, 근데 지금.
저희한테 몇 개의 선택권을 줬거든요. Where's the number?
Do you see? Do you see the numbers?
So where is seventy? <laughs> Ah, here.
Here.
Okay, okay.
You can.
I'm waiting for my boy.
Okay, okay. You it's uh, seventy-two, seventy-one, seventy.
Okay. All right. Okay, I understand.
<laughs> You can see it's like the post with the number in the middle.
All right. Okay, thank you. 야, 생각한 것만큼 예뻐요. 여기를 제일 먼저 예약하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여기 다 아보카도 나무예요. 특별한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수영장은 없어요. 그것 때문에 진짜 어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와, 너무 예뻐요. 리조트 같아.
엄마.
아, 여기 하나. 여기 화장실하고 가깝구나.
아야, 아, 하하하.
여기 자리 칠십 번 하나.
야.
그다음에 그늘이 저 끝쪽으로 있구나. 앞쪽으로는 그늘이 없고. 아, 우선 여기 저희 자리에 왔는데 좀 좁아서 어, 오 유로, 일, 일 일당 오 유로 내고 여기 자리 좀 큰 데로 바꿨어요. 훨씬 그늘도 많고 해서 여기다 우선 피칭을 할 건데 아이들 너무 더워해서 우선 차에다가 <laughs> 놓고 저만 이제 피칭을 한번 해보려고요. 하, 피칭 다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오늘 피칭이 너무 잘 됐어요. 네, 옆에서 봐도 좋고 저희를 둘러싼 아보카도 나무 너무 멋지죠? 여기에 온, 여기를 선택한 이유가 아보카도 나무거든요. 어, 아보카도 나무 밑에서 아이들이 재밌고 즐겁게 좋은 경험을 하면서 쉴 수 있도록 이쪽으로. 아보카도 나무 너무 귀엽죠?
네, 여기 전기 릴선 빌려주셔가지고 무료로 지금 사용하고 있고요. 원래 deposit이 있는데 안 받는 것 같아요. 수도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서 수도를 여기에서 직접 쓸 수 있다는 게 여기 장점이에요. 아이랑 좀 뭐 좀 먹고 아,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칭하고 여기 바다 왔는데요. 캠핑장에서 차로 일 분? 네, 거리에 이렇게 공용 주차장 있고 해변 있어요. 아, one euro per park. 오케이. 파도도 높고 해변 모래는 어, 좋진 않아요. 그냥
그래.
여기 해변에 하나 있는데 자리가 너무 부족해.
여기 뭐야, 엄마?
아우, 빠에야다. 우와, 빠에야 진짜 크다, 그치?
여긴 아니야.
아, 빠에야, 빠에야 진짜 커요.
엄마, 이게 뭐야?
여기 고기 굽는다, 고기. 정어리 굽나봐.
엄마, 이것도 봐.
어,
여기에 뭐 있다. 아유, 여기에 진짜.
파라솔이 필요하네.
나 한번 엄마, 그 던져보면 되는 거야?
파라솔. 그럼.
엄마, 저거 엄청 커.
응.
자전거다, 무서워.
어, 들어가면 시원하긴 하겠다. 우와, 진짜 높아, 파도. 이리 와, 뭐야.
응.
괜찮아.
어, 어, 잠시만, 어, 잠시만, 잠시만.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잠시만, 파도. 엄마.
저희는 여기 캠핑장에 먹을 것도 없고 해서 발렌시아에서 샀던 인도네시아 미고랭 해먹고 있어요.
엄마, 왜 토탕이야? 소금을 뿌려?
아니야, 이거 다 미고랭 소스야. 미고랭은 인도네시아 라면인 거 아시죠? 면 요리. 이거 저 발리에 롬복에 살 때 진짜 자주 먹었거든요. 완전 맛있어요.
완전 내가,
호주에서도 많이 먹었는데. 전 세계 어느 마트나 다 있는 것 같아요, 미고랭은.
엄마 그거 내가 좋아하는 맛이지.
음, 맛, 좋아하는 맛일 거야, 무조건.
에히.
어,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 얘들아, 그치?
시원하다.
시원하다.
쓰레기다.
그려, 물 한번 뿌리고 그늘에 있으면 시원이야.
가요부 나라테 가요부 응.
까르보나라가 뭐야?
하얀색 베이컨 넣고 하는 파스타를, 크림 파스타를 까르보나라라고 하지?
가요 가 가요부 가요부 가요부
엄마 다 섞었어?
응.
나라 가요부 나라는 어디 있는데?
이제 카메라 내려놓을게.
어, 코마네? 뭐가 매콤하겠는데?
나도 지금.
먹을만해 뭐야?
엄마, 엄마, 엄마 매워.
원래 이렇게 매콤했었나? 가을쯤 혼자 쉬러 오면 좋은 것 같은 캠핑장? 캠핑장 자체는 진짜 예뻐요. 깨끗하고.
아, 도, 도시만큼 깨끗하거든. 물!
물!
물 여기.
물, 물. 아이들 먹게 납작복숭아랑 자두가 처음에 바르셀로나에서 먹었던 그 큰 거, 그거는 사실 뭐 그냥 그랬거든요. 과육이 굉장히 단단했는데 요거 작은 납작복숭아 어떤 맛인지 먹어볼게요. 자두는 어때요? 맛있어요?
맛없다.
어?
맛없어.
맛이 없다고? 어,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음.
그냥 우리나라 까까이 복숭아.
화장실 어딨나 해. 그리고 나 아까 화장실 어디냐 헤매냐고 저기 앵무새까지 갔다?
어허, 여기잖아, 바로 앞에. 그래서 여기 이십 유로나 더 주고 너네 화장실하고 세면대 가까운 곳으로.
어디에 갔어?
일로 가면 안 돼, 왜 남의 집.
어디지?
다른 사람 집이지?
엄마 이것 좀 봐.
응? 엄마 여기 있잖아.
엄마야. 이거
보아야 먹으려.
아보카도.
아보카도 <laughs> 여기 위에 많이 달렸어?
아보카도 보여도 하고 있어.
아보카도 보면서 하고 있어?
이것도 아보카도.
<laughs> 비슷하네. 비슷해.
살짝.
아보카도. 오, 너무 예쁜 설거지한 곳 아닌가요? 우와. 이렇게 쓰레기통도 따로 있고요. 여긴 빨래하는 곳. 빨래판이 <laughs> 장난 아니야. 세면대 있는데 수도꼭지 무슨 일이고 너무 높이 있어요. 폭포야, 폭포. 세제를 이렇게 조금 갖고 왔거든요. 너무 유용해요. 와서 굳이 처음에 돈 안 써도 빨래비누도 갖고 왔거든요. 이거 폭포야, 폭포. 다 버리겠네.
생각보다 도시에서 예산을 많이 써가지고 어, 세탁기 못 돌리겠어요. <laughs> 손빨래. 이 너무 좋은 빨래대가 있어서 어, 금방 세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너무 좋은데? 빨래다이 너무 좋아. 어, 옛날 엄마들이 그래서 이런 빨래 다이를 썼던 거구나, 이거를. 음.
이, 이, 이. 갈. 안녕하세요. 지금 사고 현장에 나와 있는 김목원입니다. 지금 뭐야? 말썽을 피우고 있네요. 이거 보시죠. 다, 다 알고 있다.
여기가 저희 사이트고요. 아, 차랑 이렇게 해서 사십 유로요. 일 박에 사십 유로. 원래 더 싼 거 삼십오 유로. 비수기에 이십오 유로입니다. 자, 빨래도 다 널어놨고 여기 구경 한번 가려고요. 모기가 슬슬 많아지네. 먼저 여기는 반쪽은 남자 화장실 겸 샤워실이고요. 반대쪽은 여자 화장실 겸 샤워실이에요. 얼마나 깨끗한지 이렇게 중간중간에 먹을 수 있는, 어, 물도 있고, 여기는 설거지랑 빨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앵무새 보여드릴게요. 야옹이들 사네요.
엄마. 고양아, 고양아.
자, 이렇게 여기 앵무새 우리가 있어요. 어, 다른 새들도 있네? 앵무새만 있는 게 아니네.
어.
어, 어디 있어?
어.
어, 저기 있네. 여기 일로 와봐.
어딨어? 닭 어딨어?
일로 와봐. 올라 하면 안 와? 올라. 에이? 안녕.
엄마, 차야? 엄마, 이거 차야?
음, 앵무새.
엠무태?
아, 앵무새. 한국말 가르쳐줄까?
응.
한국인은 어? Hello? 안녕? Oh my God. 안녕이라고 했어. <laughs> 안녕? Hello or 안녕? What is it? 에? 어?
안녕. 앵무새야.
<laughs> 귀엽다, 그치?
한번 만져볼래, 앵무새.
아니야, 만져볼 수 없어.
왜?
만지지 마세요 써있어.
왜?
어, 돌을 던지지 마세요. 만지지도 마세요. 이렇게 써있지. 여기는 쓰레기 버리는 곳. 여기가 입구거든요. 앞에서 보여드릴게요. 산미구엘.
이렇게 예뻐요, 엄청. 수영장 없는 거 빼고는 이백 점 만점인데. 그 보트도 빌릴 수 있나 봐요.
아이스크림. 아니,
매점에는 뭐 아이스크림, 물 뭐 이 정도, 얼음 이런 시원한 거 이런 거 파는 정도 있습니다.
아이스크림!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갔었나? 가보자. 여기를 했어야 됐어.
말보야 가자.
여기가 엄청 시원하네.
엄마 말 어디?
와, 여기 사이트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엄마 말 어디?
그냥 그늘이야. 이렇게 오수 버리는데.
고르려고 난 저거 안 말해줬어.
그랬어? 아쉽다. 여기도 먹는 물 있고. 여기가 뭐 그런 데 같아요. 말농장? 이쪽으로 와. Kids alone aren't allowed. 혼자, 아이들 혼자 들어가면 안 된대. 알았지?
쓰레기야.
어, 저기 멀리 뭐 농장이 있네. 어, 오, 말똥 냄새 나는데.
말, 말똥?
어.
그러면 말 여기 있는 거네?
어? 여기 어디 있는가 본데. 아, 저기 있다. 얘들아.
말
말이 어디 있는데?
어디?
저기!
어, 그러네.
조용히 해. 근데 큰 목소리로 하면 말도 놀래.
말아!
와, 저 뒤에 배경 끝내준다.
말 지금 던지놓고 있어.
어, 저기 프릴리아는 아니지?
엄마, 엄마 말 지금 던지놓고 있어.
어? 어. 그랬어? 야, 우리 뭐 모기 밥이다. 얼른 가서 우리 모기향 피자. 말 안녕. 잘 봤어. 아몬드였던 것 같은데? 올리브인가?
올리브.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올리브 동그라미잖아.
이렇게 많이 달리다니. 아몬드도 이렇게 생겼었어. 근데 약간 매실 느낌이긴 했는데. 어서와, 뭐야? 어, 이 꽃 동남아에 피는 꽃. 예쁘다. 에휴, 꽃 좋아할 나이 됐나봐요. 세상에. 여기는 바인 것 같아요. 아침 식사만 제공한다고 하네요. 책도 있고 티비도 같이 볼 수 있고, 그리고 여기 보니까 빨래. 어, 코인 넣어서 하네요. 드라이어도 있고 삼 유로. 삼 유로가 짧은 거, 육 유로가 큰 거 이렇게 있어요. 바도 엄청 예뻐.
우와, 엄마 나라 국기. 스페인 국기가 제일 많이 달렸네.
어, 우리나라 건 없네. 어,
왜 우리나라만?
아, 이건 무슨 열매야? 아, 뭐지?
엄마, 이거 부두나무야?
글쎄, 엄마도 잘 모르겠네. 잘 모르겠어. 모과인가? 모과?
어, 이거 파프리카잖아.
모과. 파프리카 아니, 파프리카는 땅에서 자라.
새들이 아보카도 먹어.
맛있겠다. 아보카도 농장인가 봐, 여기. 아보카도 나무가 뭐 한두 그루가 있는 게 아니라 아보카도 아, 캠핑장이에요. 수영장만 있으면 이천오백만 점인데 수영장이 없어. 계속 수영장 타령. 너무해. 그 정도로 더워. 억울해. 못 가서.
연어 바다에서 수영하는 대단하.
음. 그래, 내일 바다 가자고 그래서. 아이들 배고프다고 해서 아까 준비한 소고기랑 고기 구워서 먹이려고요. 밥부터 할게요. 네, 아, 구워서. 아유, 착해라 우리 강아지.
엄마, 이거 한번 맞아볼래. 우와, 부들부들해.
비벼야 돼. 손으로 깨끗이 비벼야 돼, 얘들아.
요거 하나는 여기.
그래서 다 닦아.
뭐야? 아이. 고양이래.
응. 딱 이 뚱뚱하고 가시같이 있는 거 이 오이 해야지 더 맛있어요. 그 길쭉한 오이보다. 제 기억으로는 그랬거든요. 음, 이 오이가 훨씬 맛있거든요. 살짝 더 비싼데 그 긴 오이는 좀 맛이 없어요. 얘는 진짜 맛있어.
엄마, 벗어봐. 엄마, 벗어 치졌다.
잘했어.
이거
최고.
어찌?
딱 봐도 좀 맛없게 생긴 고기야. 근데 엄청 질겨 보인다.
엄마, 그거 엄청 빨리 된다.
얇아. 얇은 거 샀어, 일부러. 삼겹살이 이렇게 해서 네 개, 하나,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열 조각에 사 점 삼오 유로. 천 얼마밖에 안 하는 거예요. 맨날 먹어도 되겠다, 꼭. 엄마 그런다고 삼겹살 소리 들리시죠? 모두 지금 당장 구워! 아까 소고기가 좀 질기고 남아서 이렇게 양념장 만들어서 아이들 내일 아침에 김밥 싸주려고요. 음.
엄마 아무도 커. 여기에 차 떨어지면 박살 나겠다.